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저 문 밖에 딱 서가지고 여보 마누라 마누라 이것이 무엇인가 한번 알아맞혀 보소. 아, 영감이 알아맞혀 보시오. 아, 나야 알지만 마누라가 알아맞혀 봐.
에.
그 우리 친정 아버지가 그러는데 그걸 화초당이라고 합디다. 아이고 내 딸이야. 여보 영감, 마누라를 보고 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요?
에.
아, 바쁠 때는 이리도 오고 저리도 오제. 그런디 참말로 흥보네가 부자가 됐을디요? 아닌 게 아니라 참말로 부자가 됐더만. 흥보는 말이여, 제비다리 한 개를 분질러서 부자가 되었는데 우리는 제비다리 수십 개를 착착착착착착착 분질러 가지고 저 강남에 보내면 천하의 갑부가 될 것 아닌가?
에. 에.
제비 닦게 수천 개를 만들어서 동편 처마 끝에 붙여놨더니 집이 동편으로 쓰러졌겠다.
에.
놀.